Wow. 음. Hi, 오늘은 엄청 큰 바지락 볶음 먹방 이에요. 소스. 됐다. 오늘 음료는 봉봉. 장갑 장착. 잘 먹겠습니다. 와, 바지락이 진짜 실하다. 이거 바지락이 아닌데 거의? 음, 진짜 커. 음. 진짜 왕건이다. 진짜 왕. 껍질이 진짜 크고. 나비. 소면도 이렇게. 소면.
This is for alcohol. 진짜 바지락이. 아니, 바지락이 관자가 있어. 오. 와우.
올려가지고 이렇게. 음, 한 번 더. 바지락 이렇게. 이렇게. 이거로 kalguksu 해도 맛있겠다. 바지락 kalguksu. 한 방에 모아서 한 열 개 한 방에 먹어야지. 어, 열, 열 개 한 방에 먹기. 음, 와, 대박이다. 한 방에 먹는 게 대박이야. 살을 좀 여기 발라내서 면이랑 한 방에.
이렇게 해서 맞아. 응, 맞아? 이렇게. 이렇게. 면 타임. 손을 잘 풀어서 마무리. 아. 와, 진짜 맛있다. 오늘 대왕 바지락 볶음 이렇게 흔적만 남았어요. 잘 먹었습니다. 바이바이.